이의 로그 x랑 x의 로그 이랑 똑같지?
음.
그럼 t로 놓고 문제 풀어야겠지. 그럼 t의 범위는 어떻게 돼? 일단 로그 x의 범위가 얼마야? 영부터 이지?
음.
그러면 얘는 일부터 사지. 알겠습니까?
음.
여기 일 넣으면 어떻게 돼? 삼이고 사 넣으면 이십사가 되겠지.
음.
빼면.
마이너스 이십.
응?
음.
근데 잘못했나? 여기 사를 넣어봐. 아, 잘못했구나. 이십오, 이십사잖아, 이십사. 팔, 사, 십육, 십육, 이십사 맞잖아. 아, 여기 백 엑스가 있었네. 살짝 하게. 야, 이런 낚시를 제대로 당했네. 야, 저렇게 조그만 글씨로 하니까 못 알아보네. t제곱 플러스 여기 이에 팔 엑스였네. 일 넣으니까 구가 되지.
음.
사 넣으니까 얼마?
사십팔.
사십팔.
삼십칠. 아, 삼십구.
Yes.